안녕하십니까? 주님의 귀한 자녀 정세은 자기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로는 기본 소개, 취미, 장단점, 간호학과 지원 동기, 목표, 꿈을 이루기 위한 노력, 학과 생활 중 가장 하고 싶은 것, 이런 사람이 되고 싶다, 목차입니다. 기본 소개로는 이름 정세은, 나이 20살, 신기초등학교와 여선중학교, 부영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였습니다. 저의 취미로는 피아노, 신디사이저, 드럼입니다. 신디사이저란 전자발진기를 사용하여 온갖 음을 자유로이 합성할 수 있도록 고안한 악기입니다. 저의 장점으로는 밝고 긍정적이며 활발하고 노는 것을 좋아해 집에 있는 것을 싫어합니다. 리더십이 있고 주변 사람들을 잘 챙겨줍니다. 저의 단점으로는 끈기가 부족하고 잡생각을 많이 합니다. 기억력이 좋지 않아 물건들을 잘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게으릅니다. 간호학과 지원 동기는 학창시절 직업 찾기를 하다가 사람을 도와주고 치료해주는 간호사라는 직업의 매력을 느껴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목표로는 수도권에 있는 대학병원에 취직하기, 보건소 간호사로 일해보기입니다. 꿈을 이루기 위한 저의 노력으로는 방학 중에 토익 공부하여 토익 700점 이상 점수 맞추기, 학교 과목 좋은 성적 거두기, 과제 열심히 하기입니다. 학과 중 가장 하고 싶은 것으로는 실습하기, 해외 봉사활동 나가기, 축제, 여행하기입니다. 저는 여행하는 것을 정말 좋아합니다. 저는 남을 도와주고 행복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않는 사람, 좌절하지 않는 사람, 항상 밝은 사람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상 주님의 귀한 자녀 정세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